KB바둑리그 난가리그 준플레이오프 1경기 Kixx의 주장 신진서 구단과 셀트리온의 3지명 심재익 6단의 바둑입니다. Kixx는 정규리그에서 3위를 했기 때문에 먼저 오더를 다 공개를 해야 됩니다. 1경기만. 그래서 신진서 구단을 3지명으로 내보내서 저는 셀트리온에서 5지명이나 4지명 또는 이제 그 퓨처스 선수를 내보낸다면은 퓨처스 선수 등 거의 질 것 같은 선수를 신진서 구단한테 붙일 줄 알았어요. 왜냐면 주장 김명훈 구단을 갖다 붙일 수는 없잖아요. 신진서 구단한테 이길 확률이 너무 적으니까. 그런데 심재익 6단을 붙였단 말입니다. 심재익 6단은 역대전적 신진서 구단한테 7전 7패예요. 한 번도 못 이겨봤는데 심재익 선수가 3지명으로 그래도 다른 선수랑 붙으면 승산이 좀 있는 선수인데 왜 이렇게 갖다 붙였는지 솔직히 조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뭐 심재익 선수가 어쩌면 자원 등판을 했는지 내가 신진서를 한번 둬보고 싶다 이런 말을 한 게 아니라면은 왜 이렇게 붙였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진서 구단의 상대로 심재익 6단이 낙점이 됐는데요. 심재익 6단의 100번입니다. 초반에 심재익 6단이 포석이 굉장히 좋거든요. 인공지능 부분을 많이 외웠기 때문에 프로 그 초일류 기사한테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굉장히 성적이 좋았던 적도 있잖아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막는 게 이제 블루스팟이긴 하지만 우하기가 이렇게 화점 소목에서 구점으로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단수치고 요 약간 손해라고 하는 정석을 둬도 아까 여기 막는 거와 비교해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취향으로 충분히 둘 수 있는 수고요. 그때 흑이 다가서고 한 칸 뛰고 전개를 했을 때 쳐들어가고 이렇게 눈목자로 왔을 때, 사실 이거 눈목자로 오는 수는 인공지능 추천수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둘 수는 있는 수고요. 여기서 한 칸 뛰고 같이 한 칸 뛰니까 여기를 붙여왔거든요. 사실 인공지능 이 수도 이렇게 뛰는 게 차라리 더 낫다고 그러는데 붙여왔어요. 그랬더니 이 수에 대한 응수가 굉장히 까다롭다고 생각했는지 신진서 구단으로서는 좀 의외로 초반에 꽤 장고를 했습니다. 이게 제한시간 20분에 20초 피처 방식으로 두는 방식, 시합이기 때문에 초반에 장고를 하는 거는 신진서 구단의 바둑에서는 굉장히 이례적인데요. 이게 장고를 하는 게 여기를 젖히면 끊어버릴까 봐 이게 이제 싫어서 장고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장고 끝에 결정한 수는 이쪽 붙임이었는데 인공지능은 요거는 별로 이득이 없다. 오히려 약간 손해다. 이쪽으로 붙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붙이면 여기 늘어야 되는데 젖히고 이렇게 요까지 아예 선수를 해요. 그런 다음에 뭐 여기를 호구를 치든지 아니면 뭐 요런 식으로 지키든지 아니면 아예 그냥 우변을 이렇게 두든지 하면은 요 백이 붙여가는 게 원래 뛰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그런 거와 비교했을 때 이게 지금 흑이 약간 괜찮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흑이 약간, 근데 요거는 아주 미묘한 차이라서 실전에 여기다 붙였다 뭐 싹 망했다든가 그런 건 아니고 조금 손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요게 손해를 만들려면 백은 이 위로 젖혀야 된다. 그럼 여기 이제 건들지 말고 이미 흑은 손해를 이미 좀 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손을 빼고 여기를 두면은 이 단수를 치는데 이렇게 패로 버티고 따면은 요거 이제 팻감 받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따고 이걸 둘 때 이거는 못 들어가요. 단수 치고 딸 때 이렇게 되면 다 죽습니다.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키고, 그러면 이제 백이 여기를 잡으면 구수잖아요. 그럼 이제 선수로 요걸 둔 게 된 꼴이 되니까 이렇게 두고 나서 이제 다음에 흑은 한 이 정도 두는 건데, 이게 그러니까 백이요. 백이 여기를 두는 정도가 되는 건데 여기 안 받는 거죠. 그러면 백이 한 집가량, 거의 한 집가량 좋은 겁니다. 근데 요거 이제 못 두고 아래로 받으면 이제 거꾸로 백이 요수를 응징 못한 거 아니에요. 그럼 흑이 요번에 이렇게 선수를 하고 이쪽 두는 게 아니라 이 위로 나가요. 그러면 이제 아래로 둘 때 이 자리를 두면 또 역시 흑이 한 0.1집 정도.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서로 못해서 결국은 여기를 두고 늘고 여기를 이제 막으면서 쌍방 약간의 실수를 서로 주고받았죠. 그래서 <laughs> 고수병으로 퉁이 됐습니다. 퉁. 서로 간에 똑같아졌어요. 그러니까 뭐 백이 약간 우세한 출발이 된 건데 원래 백이 약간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완전히 인공지능처럼 또 못 두잖아요. 이수도 똑같이 지금까지 한 거랑 똑 마찬가지입니다. 백보로 여기 쳐들어가는 게 과하고 이 정도 두라고. 그럼 이제 하변을 지킬 때 이런 거 교환 좀 해놓고 푹 들어가라. 그러면 이제 씌우면 요 자리를 백이 둘 수 있는데 협공하면 이렇게 뛰어서 도망가면 된다. 이런 거예요. 이러면 이제 백이 약간 좋다. 그런데 여기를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수를 응징해라. 그럼 응징하려면 어디냐? 여기를 응징하라는 거예요. 여기다 두고. 이거 뛰면 요거 들여다보고 이제 나와 끊는 게 있으니까 지키면 씌우고요. 이제 요돌이 이제 이 흑두점을 공격하면 여기를 빠지고 누르면 여기를 눌러서 요걸 교환하는데 여기 붙이면 다시 넘어가는 게 있으니까 요렇게 진행하면은 바둑이 다시 5대5가 되면서 흑이 여기 백이 쳐들어온 수를 응징해서 아까 흑이 조금 나빴잖아요. 이건 5대5로 되는 거다. <laughs> 이런 건데 인공지능은 너무 세밀합니다. 그렇게 다 어떻게 봐요? 실전에 신진서 구단이 둔 이게 다른 바둑에서는 그냥 가장 무난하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두는 수입니다. 다만 이렇게 되면서 백이 약간 좋아요. 한 집가량 좋습니다. 이 자리를 결국은 백이 돋기 때문에 한 집가량 좋게 됐고요. 들여다보고 붙이고 지키고 여기 밀었을 때 여기를 빠졌는데요. 요거 잡지 말고 요거는 하나 해놓으라고 합니다. 지금 이거는 이렇게 해놓는 게 되게 나중에 이제 치중하는 끝내기 같은 거 좀 껄끄럽잖아요. 요거는 뒷맛이 뭐 이런 게 남아요. 이제 물론 폐도 있지만 이런 거하고 이제 뛰어나온다든가 뭐 이런 뒷맛이 있고, 그렇다고 뭐 들여다봤는데 위로 이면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요거를 하라는 건데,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두는 건 이것까지 밀리니까 이거는 뭐 더 얘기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요거를 안 하고 여기를 끊었을 때 그냥 손을 뺐잖아요. 그리고 여기 맞고 이제 손을 빼서 여기를 두면은 요 자리가 백대망 이제 못 살았으니까 받을 거다라고 둔 건데, 요렇게 된 거는 백이 약간 억울해요. 그래서 백도 이거를 빨리 해야 됩니다. 여기를 안 하고 귀를 지키니까 이제 흑이 우변에 다가와서 여기 조금 찜찜해지거든요. 이거 패하는 뒷맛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한 점을 끊어 잡았는데 이렇게 되니까 흑도 좀 여기를 먼저 둬서 먼저 이쪽으로 흑돌이 와서 아까 이제 여기 백이 젖히는 거를 끝내 못했잖아요. 그래서 흑도 좀 풀리는가 싶었는데 요걸 두고 요런 걸 했을 때 이제 최대한 신진서 구단이 버텼거든요. 그리고 나올 때 이수가 좀 과해요. 여기 어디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쪽 어디. 여기 단점이 아직도 있거든요. 그래서 백이 이렇게 반격을 했으면 요거 들여다보고 이렇게 하면 지켜놓고 여기를 둘 때 요게 나와서 이렇게 두는 게 있어요. 끊을 수가 없죠. 이거 두고 이걸 두고 이렇게 잡히니까 못 끊어요. 그럼 못 끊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있는 정도인데 이렇게 두면 탁 연결이 되잖아요, 백이. 그래서 이거는 백이 한 집 이상 좋습니다. 조금이라도 좋은 진행이에요. 근데 이거를 안 두고 후퇴를 하니까 이제 흑이 조금 좋아질 찬스인데 이수가 과해요. 여기를 이렇게 있던가 여기 단점이 있으니까. 근데 요거를 이렇게 두니까 이제 흑이 좋아질 찬스에서 아직은 백이 약간이라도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 밀고 젖혔을 때 다시 이수도 느는 게 정수인데 안 늘어들고 젖혔다고 그 자리를 이렇게 끄는 건데 이수가 어떻게 보면 결과적으로 패착이 된 거죠. 왜냐하면 이수 이후로 백이 좋아지는 게 없어요. 그럼 어떻게 뒀어야 되냐? 그냥 일로 젖히고 이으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지키면 여기 밀 때 여기를 늘고 여기를 호구로, 호구 모양으로 이렇게 입구자 여기 끊어지는 걸 방지했더니 밀어서 이렇게 받아준 꼴이니까 요거는 흑이 좀 손해죠.
그럼 이제 여기를 또 들여다보는 걸 노리면 요거 나가서 이렇게 하고 지켜요. 그럼 여기 받아야 되거든요. 손뼘에 빠지는 수가 있으니까. 받으면 요런 거를 둬서 득을 보고 이렇게 연결하면 이걸 둬도 백이 살아나가고 여기 끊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둬도 이런 데 들여다보면 백이 조금 좋아요. 조금 좋습니다. 조금. 근데 실전은 여기를 끊으니까 여기서 신진서 5단이 여태까지 잘 참았잖아요. 딱 응징을 합니다. 상대가 무리를 하면 바로 응징해 버리는 거예요. 여기 이제 붙이고 막 이런 수들을 두는데 이게 잘 안 돼요. 그리고 나서 나올 때 여기 뻗으니까 백은 이도를 타개를 해야 되는데 어느새 주변의 흑돌이 다 튼튼해진 거예요. 자, 여기에서 결과적으로 이 수가 이제 마지막 패착입니다. 여기는 모양 급소가 이 자리예요. 여기를 이제 갈라오면 밀고 둘 때 이렇게 뛰어나가요. 그냥 끊을 수는 없으니까 여기를 이제 지키게 되는데 그때 여기를 이렇게 차렷하면 이 석점하고 수상정이 됩니다. 나와서 끊으면 요게 급소죠. 그럼 단수를 치고 여기를 받아주면 뭐 이렇게 둬서 그냥 잡는 거고, 만약에 그걸 안 받아주고 요렇게 하나 한 다음에 이렇게 달리면 여기를 끊어서 둘 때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가면 요 한 점은 이미 잡혀 있고 여기를 좀 괴롭힐 수 있어서 뭐 잡던가 백이 흑을 잡던가 안 되면 빅 정도 될 수는 있는데 그럼 여기를 많이 깨고 비기면 백도 할만하죠. 그래서 약간 백이 불리하지만 거의 5대5입니다. 약간 이미 흑이 좋기는 좋아요. 거의 5대5가 되는 건데 이걸 안 두고 여기를 두니까 아까부터 여기 흑 모양의 약점이 있다 그랬는데 요거를 넘어가고 그러니까 이게 도망가야 되잖아요. 그때 여기를 지키니까 약점이 해소가 됐어요. 여기 약점이 해소가 되는 순간 흑은 걱정할 게 없고 백은 이제 혼자 걱정하는 그런 바둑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 여기를 이제 밀었는데 한 칸 뛰고 붙일 때 아직도 사실은 여기가 좀 혼잡하잖아요. 흑이 유리한 거는 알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얼마나 유리한 건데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유리한 거 어떻게 마무리 지을 건데 이런 건데 중국의 평론가가 얘기했던 것처럼 신진서 구단은 유리할 때 그 확실하게 마무리하는 기술이 대단히 뛰어나다. 과거 이창호 구단을 연상하게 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젖히고 이쪽 젖히고 이렇게 딱 이은수가 되고 나서 보니까 흑은 약한 돌이 없이 여기 중앙이 두터워졌고 백은 여전히 이쪽도 조금 약하고 이 돌도 연결하려면 조금 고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세력이 집이 되는 거를 눈 뜨고 봐야 되는, 여기도 뚫을 수도 없고 요 돌도 연결이 되고, 그러니까는 자기는 약한 돌 없고 상대방은 약한 돌을 그대로 남겨놓고, 그러니까 이게 집 차이는 지금 한 3집 정도밖에 안 나는데 승부가 너무 알기 쉽게 끝나는 거예요. 마무리해야 되는 거예요. 복잡하게 두지는 않습니다. 여기를 두니까 넘어가고요. 확실하게 변화를 안 두고 생기지 않게 마무리를 지어가는 거예요. 이런 게 사실은 가장 바둑을 이기는데 제일 필요한 기술입니다. 우리 맨날 다 이겼다가 역전당하잖아요. 다 이긴 바둑인데 역전당했어. 이거 맨날 우리가 하는 얘기인데 신진서 구단은 조금 이긴 바둑도 그냥 이겼어 끝까지. 이거를 할 수 있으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신진서 구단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세계 1인자잖아요. 자, 여기를 끊었을 때도 여기서 이제 여기 좀 찝찝한 뒷맛이 있는데 이럴 땐 또 신진서 구단이 강력한 수읽기로 상대의 무리를 그냥 응징해 버립니다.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못 두는 게 여기를 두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데 둘 것 같으면 이렇게 둬서 된다. 이런 거 걱정인데 마음껏 신진서 구단이 두는 이유는 여기 둘 때 여기를 그냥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쳐도 이제 여기도 젖히는 것도 있고 나와서 먹기만 해도 된다. 별거 없다라는 거죠. 이쪽에 치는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는 아무 수도 안 난다라는 거를 확신을 하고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건들지 못하고 여기 다른 데를 이렇게 두는데 다 받아주고요. 결국은 요렇게밖에 안 치는 게 안 된다 생각하고 두니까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를 하는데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데요. 유리한 사람이 안전하게 지키잖아요. 그럼 불리한 쪽은 초조하죠. 왜냐하면 상대가 변화를 안 구해주니까. 그래서 불리한 쪽이 오히려 더 무리하면서 차이가 더 벌어지게 됩니다. 유리한 쪽이 일부러 더 많이 이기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유리한 쪽은 가만히만 두고 있으면 불리한 쪽에서 막 변화를 구하려고 약간의 손해수들을 두는데 그때 그런 것만 똑똑 따먹어서 이런 데에서 좀 괴롭힐 때 두 점 잡아먹고, 그러니까 집 차이가 조금씩 늘어나서 아까 한 세 집 정도 그 정도였는데 지금 이게 거의 끝나가는 시점, 이렇게 된 상황에서는 6집 정도 흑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덤을 흑이 한번 더 줘야 비슷한 정도.
그런 정도로 돼서 차이가 벌어지니까 이제는 뭐 다 끝나서 두 집 끝내기밖에 안 남았는데 한 6집 반 진 건 어떻게 이깁니까? 그래서 심재익 6단이 돌을 거뒀습니다. 자, Kixx는 정규 시즌에서 신진서 구단은 뭐 거의 이겼죠. 올해 역대 최다 승 기록을 깼으니까. 근데 신진서 구단이 이겼는데 이제 김요한 감독의 표현처럼 형들이 좀 잘 못해줬다. 형들이라는 거는 이제 박진솔, 김승재 선수를 얘기한 건데 오늘 박진솔 선수가 이지명 맞대결에서 최철한 구단한테 이겼습니다. 아주 귀중한 승리고 박진솔 구단이 최근 KB리그에서 부진했는데 팀에 진짜 엄청나게 보탬이 되는 승리를 했고요. 김승재 선수는 졌지만 상대의 주장 김명훈 구단한테 졌기 때문에 그거는 뭐 주장한테 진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바둑도 미세하게 한 집 반 정도 지는 바둑이었고요. 그리고 한때는 꽤 유리했었기 때문에 김명훈 구단 보러 못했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형들이 아닌 또 한 명의 선수 있죠. 백현우 5단. 백현우 5단은 신진서 9단보다 하나 미친 2001년생 기사인데 이 선수가 그동안 자기한테 3전 3승을 했던 송규상 선수한테 이기면서 Kixx가 오더를 공개하고 했는데도 3대1로 이겼어요. 그러니까 셀트리온에서는 백현우 그 저격용으로 송규상을 일부러 내보낸 겁니다. 송규상 선수가 그동안 백현우 선수한테 3전 3승이었으니까. 근데 그게 세 판 정도로 3전 3승이었다고 뭐 무조건 이긴다 이런 건 아닌 거죠. 그래서 Kixx가 정규 시즌하고는 달리 포스트 시즌에서 잘해서 셀트리온한테 먼저 선승을 거둬갔는데요. 오더를 공개했다고 꼭 불리한 것만은 아니다라는 게 오늘 바둑에서 증명이 됐고, 바로 내일 2국이, 그러니까 2경기가 진행이 되는데, 자, 이 경기에서는 오더를 깜깜이로 하고 똑같이 짜서 내게 됩니다. 과연 이럴 때 Kixx가 이길 수 있을지, 아니면 정규 시즌에서 앞섰던 셀트리온이 이겨서 최종 상부까지 갈지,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